안녕하세요. 독도TV의 강선생입니다. 오늘은 독도를 지켜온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자 합니다. 이사부 장군은 신라시대인 512년 지금의 강릉 지역인 하슬라주의 군주였습니다. 이사부 장군은 지금의 울릉도인 우산국을 정벌하였는데요. 그 방법이 흥미롭습니다. 당시 우산국 사람들의 반발이 격렬하여 무력으로는 항복받기 어렵게 되자 이사부 장군은 나무로 무서운 사자 모양을 만들어서 배에 실어 우산국 해안에서
너희들이 항복하지 않으면 이 맹수를 풀어서 밟아 죽이겠노라.
라고 했는데, 당시 우산국 사람들은 처음 보는 괴이한 동물이 입에서 불을 뿜어대자 우산국 사람들은 혼비백산하여 항복하였다고 합니다. 당시 독도인 우산도는 우산국의 영토였는데 우산국을 점령했다는 것은 울릉도와 독도를 우리 역사 속으로 들여왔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독도하면 안용복이란 이름 많이 들어들 보셨죠? 안용복은 조선 숙종 때 부산 동래 출신의 사람입니다. 1693년과 1696년 두 차례에 걸쳐 일본으로 건너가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의 땅임을 일본 정부와 담판 짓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큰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에서는 허락 없이 일본을 다녀왔다는 이유로 사형을 선고하고 귀향을 보내게 됩니다. 안용복 사건으로 울릉도와 독도에 관심이 높아진 조선은 2년에 한 번씩 관리를 보내어 울릉도를 관리하게 됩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인 이익의 성호사설에는
안용복은 영웅에 비길만하다.
고 평가하였으며 부산 수영공원에 안용복 충혼탑이 세워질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안용복에게 장군의 칭호를 내렸다고 합니다. 매년 10월 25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시나요? 독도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독도의 날입니다. 대한제국 황제였던 고종은 1900년 10월 25일 대한제국 칙령 제41호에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명시하며 우리 영토임을 전세계에 알리고자 관보에 게시합니다. 이런 고종의 칙령은 당시 일제에 의해 자주권을 위협받던 시절 어떻게든 대한제국을 그리고 독도를 수호하고자 하는 고종의 노력이랍니다.
홍순칠 대장은 1929년 울릉도 출생으로 1954년 한국전쟁이 끝난 시점부터 독도 의용수비대를 결성하여 독도 인근 해상의 경비활동을 하였으며, 이는 독도는 물론 인근 해상에 대한 대한민국의 실효적 지배를 행사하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1986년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독도의 나무 심기, 대형 태극기 설치 등 독도를 지키고 가꾸는 활동을 하셨습니다. 최종덕 씨는 1965년부터 독도에 상주하며 어업 활동을 하였으며 1981년 독도에 주민등록을 옮겨 법적으로 최초의 독도 주민이 되었습니다. 독도에서 얻은 수익을 독도에 재투자하여 독도 주민마을 조성을 추진하였으며 그의 오랜 독도 생활 경험은 독도경비대의 정착에 큰 도움을 주었답니다. 최종덕 씨의 독도 생활과 주민등록 등록은 한국의 독도에 대한 실효적 지배에 큰 발자국을 남기게 됩니다. 김성도 씨는 1991년 부인 김신열 씨와 함께 독도로 주민등록을 이전하였으며 독도의 마을이장을 역임하며 독도에서 주민투표도 하셨답니다. 독도 주민으로 최초의 사업 등록을 내어 독도에서 얻은 수익으로 국세청의 세금도 납부하게 됩니다. 독도 주민으로서 주민투표 그리고 세금 납부는 독도의 영토주권 강화에 일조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지금은 독도 경비대원, 독도 등대를 관리하는 등대관리원, 그리고 독도관리사무소 공무원 등 약 40여 명이 독도에 상주하며 독도를 수호하고 관광객들의 관람 안내와 안전사고 예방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독도에는 사람이 생활하기에 아주 열악한 환경이랍니다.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 땅 독도를 지켜주시는 많은 분들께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상 독도TV의 강선생이었습니다.